안녕하세요. 모토야 김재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지난 시간에 로드트립 캠핑카에서 쌍용 렉스턴 스포츠 칸 기반으로 제작한 로드칸 라이트 버전 모델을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는 뒤쪽 overhang을 30cm를 늘려서 조금 더 크게 만든 모델입니다. 로드칸 헤비 모델이에요. 그래서 라이트가 아니라 헤비 모델을 설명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로드칸 이 헤비 모델 같은 경우에도 높이가 2140mm예요. 어지간한 지하 주차장은 다 들어가서 보관할 수 있는, 주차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 버전에 비해서 이 침상 부분이 굉장히 넓어지고 커졌어요. 그래서 취침하실 때 편안한 잠자리를 확보할 수 있다라고 하는 또 다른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요, 2,750만 원입니다. 부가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에는 전기 옵션입니다. 인산철 배터리 200A, 그리고 주행 충전기 140A, 인버터 같은 경우에는 3kW짜리 정인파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물통은 40리터입니다. 라이트 버전보다 약 10리터가 더 증가한 물통을 설치를 하고 있어요. 계약 같은 경우에는요, 계약 조건이 계약금은 200만 원이에요. 이 모델은 지금 전국 쌍용차 대리점에서 동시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로드트립 캠핑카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더 이렇게 안전하게 믿고 구매할 수 있는 그러한 유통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이제 외부부터 시작해서요, 내부까지 촘촘하게 로드칸 헤비 모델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의 베이스로 사용하는 쌍용 렉스턴 스포츠 칸 모델, 어떻게 보면은 또 다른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사륜 구동이 된다는 거잖아요. 특히나 2022년형 모델부터는 주행 보조 장치들이 대거 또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주행할 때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는 그러한 또 특징을 갖고 있죠. 사륜 구동 되니까 우리 노지 캠핑 많이 하시잖아요. 뭐 캠핑장도 가시긴 하시겠지만 대부분의 우리 오너분들께서 내가 가고 싶어 하는 곳에 가서 차를 딱 정박하고 캠핑을 즐기는, 캠핑이 아니더라도 쉼을 즐기는 그러한 그 성향들이 되게 많으시는데, 그렇게 사용하기에 아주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죠. 사륜구동이 되는 거니까. 그리고 뭐 2.2리터긴 하지만 토크가 45kg이에요. 그리고 마력 같은 경우에도 202마력이기 때문에 뭐 어지간한 곳은 뭐 도달할 수 있는 뭐 그런 주행 능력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로드칸 라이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순정 모델 그대로 사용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double cab하고 뒤쪽에 있는 적재 베드까지 순정에다가 그 위로 바디 부분의 중간 부분부터 이렇게 설계를 해서 캐빈을 만들어서 얹혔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아요. 구조가 좀 다릅니다. 완전히 이 적재 베드를 다 탈거를 했어요. 뒤쪽은. 그래서 좀 다르잖아요. 지금 여기까지는 순정인데 뒤쪽은 별도로 제작한 캐빈을 만들어서 결합을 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순정 프레임 바로 그 위쪽으로 별도의 서브 프레임을 만들어서 장착을 해요. 그래서 이 뒤쪽 overhang을 약 30cm 정도, 한 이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 더 연장한 그런 모델이에요. 보통 이제 오프로드 이 트럭캠퍼 보면은 사실 여기를 뗍니다. 이렇게 후방 쪽하고 그 다음에 이쪽 루프 쪽을 떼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 공간이 전부 개방되어 있는 그런 구조를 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하중을 버텨내기엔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강성을 보강을 하기 위해서 캐빈 뒤쪽 공간하고 이쪽 루프 쪽하고 위에 캐빈하고 다 접착을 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이 루프가 라이트 버전 대비 조금 더 곡선 중심으로 좀 바뀌었어요. 공기 역학적으로도 우수한 디자인이죠. 그리고 얘가 sunshade 역할을 또 할 수가 있어요. 한전 전기 연결할 수 있는 인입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문 frameless 타입으로 적용을 했고, 이 헤비 모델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출입구를 그래서 장착할 수가 있었던 거죠. 이제 왜냐면 별도의 캐빈을 만들어서 결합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출입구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피아마사의 어닝 장착되어 있고, 어닝 바로 옆쪽인데 이렇게 홈이 나 있습니다. 얘는 물길이에요, 물길. 비가 내리면은 쭉 이쪽으로 흘러서 이렇게 빠지게끔 돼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 모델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이거예요. 후방 해치백 대형 frameless 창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버튼만 누르면은 자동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에서 쉴 때는 참 개방감 좋겠네요, 진짜. 이 내부 너비가요, 1950이에요. 1950. 공간으로만 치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이거 이따가 나중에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내부 들어가서. 견인장치도 이렇게 축에 다 연결이 되어 있죠. 물론 이런 부분들은 옵션으로 장착할 수가 있어요. 좌측면 쪽으로 보시면은 이게 이제 주유구, 그리고 이제 요소수 주입구가 되겠죠. 청수 주입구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데, 청수통은 40리터로 조금 더 커졌습니다. 외부 샤워 부스인데요. 샤워 부스 한번 쳐드릴까요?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외부에서 샤워실을 마련할 수가 있어요. 간단하죠? 치는 거는. 이 바닥 쪽만 팩을 박아 가지고요, 이 지면 쪽에 고정만 해주면 돼요. 이렇게 이제 사용하면 되는 거죠. 자, 뒤쪽 후방 시설 한번 이제 설명해 드릴까요? 뒤쪽에도 역시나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설들이 제공됩니다. 일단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이렇게 수납 공간이네요. 수납도 할 수 있긴 하겠지만 이 위쪽으로 이 덮개 막아서 올려놓게 되면 여기도 외부 테이블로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좀 활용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옆쪽은 이렇게 굉장히 길게 빠지네요. 그리고 외부 샤워기입니다. 외부 샤워기는 수전으로도 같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수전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샤워기 연결 노즐이 있죠. 이거를 외부 샤워 부스로 가지고 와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외부 테이블이 있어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테이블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물론 여기서 이제 조리하고 그리고 간단하게 식사도 일어서서 뭐 즐기실 수 있잖아요. 외부 주방에서는요, 이 해치백을 이용해서 후방 텐트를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높이가 제가 손이 안 닿을 정도로 높아요. 그러니까 개방성 굉장히 좋다라는 거죠. 이건 옵션으로 이제 구입이 가능합니다. 출입구는 상대적으로 좀 이게 지상고가 높잖아요. 픽업 트럭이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 발판을 또 제공하고 있습니다. 열고 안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팝업 텐트를 올리지 않고 그냥 앉았어요, 제가 이 평상에. 그런데 보시면 머리 공간이 안 닿아요. 그러니까 굳이 팝업 텐트 올리지 않고 이 상태로도 쉴 수가 있는데, 단 이 텐트가 얘도 이제 축 처지지 않게 이렇게 스트링으로 고정을 해놨는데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해서 이렇게 붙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만 해놓으면 훨씬 더 안쪽에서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잖아요. 제가 지금 카메라를 받았는데 한번 쭉 한번 나가볼게요. 카메라 앵글로. 이 해치백 열어놓으니까요, 이 개방감 보세요. 정말 좋습니다. 뭐 강이나 산, 그리고 뭐 경치 좋은 노지에 가서 이 뒷문만 열어놔도 근사한 <laughs> 산수 한 폭 나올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 머리 공간 안다는 거, 그거하고 후방 해치백 열어놓으면 정말 좋은 view 감상할 수 있다는 게 이 모델에 있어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조금 더 설명 편안하게 제가 해드리려고 팝업 텐트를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내부 시설 설명해드리는 걸로 할게요. 로드칸 헤비 모델의 탑승 인원은 5명이에요. 이 double cab을 그대로 사용했으니까 5명 탈 수가 있고, 취침 인원은 4명입니다. 근데 1층을 침대를 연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건 옵션으로 가능한데 어떻게 하냐면요, 등받이를 높여서 이 등받이 위쪽으로 연장 패널을 깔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2열 시트 같은 경우는 예전에 코란도 스포츠는 진짜 타지 못할 정도로 좁았어요. 근데 이 칸 픽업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충분히 3명이 앉아서 탑승할 수 있는 여유로운 넉넉한 공간을 또 제공하고 있는 게 또 장점이기도 해요. 자, 팝업 텐트를 들어 올렸습니다. 아, 진짜 쾌적하네요. 이 너비가 주는, 얘는 이제 높이보다 이 너비가 주는 공간감이 훨씬 높습니다. 아, 이게 1950이라는 너비가 주는, 이거 엄청난 크기네요, 이게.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한번 일어나서 체감을 한번 해볼게요. 굉장히 높죠. 평상 이 크기도요, 라이트 버전보다 훨씬 넓고 깁니다. 그래서 행동 반경이 굉장히 좋아요. 여기서 애들 환복시켜도 되고 우리들도 옷 갈아입어도 되고, 그리고 오픈되어 있는 창들이 있잖아요. 일어나서 멍 때리고 있는 것도 좋고, 여기 좋네요. 이런 형태로 쓸 수 있다는 게. 자, 이제 평상하고 이쪽 가구 이 내용물하고 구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먼저 이쪽 출입구 쪽에 별도의 이 확장 패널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를 따라락 들어 올리면은 이쪽 출입구 쪽 상부 쪽이 개구부구를 막을 수 있게끔 덮개가 딱 마련되거든요. 그럼 좀 더 넓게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약간 고장이 나서 지금 얘는 좀 수정 중에 있습니다. 자, 덮개들 한번 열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외부 주방이었죠? 물건 같은 거 여기는 또 집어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옆으로는 40m 청수통 단열 작업 다 해서 마감을 했네요. 자, 그리고 이 밑으로는 물수통 히터하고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저 무시동 히터는 좀 외부 바닥 쪽으로, underbed 쪽으로 좀 설치하면 좋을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어가긴 하는데 조금 그 부분은 아쉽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퓨즈 박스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혹시라도 <laughs> 이게 구멍이 있어서 물기 같은 게 안쪽으로 들어가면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가긴 해요. 보완을 좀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가운데는 아마도 테이블 같아요. 아, 테이블은 이거는 탈부착형이네요. 이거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요즘 이거 많이 쓰시던데 수납 공간으로도 또 뭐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얘를 한번 부착을 한번 해볼게요. 특징이 이제 이렇게 상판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이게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이죠. 좌우측에 있는 이제 가구장 한번 볼게요. 가구장. 자, 좌측에 있는 거는 25리터 냉장고네요. 매립 타입으로 이렇게 해놨고요. 전자레인지죠. 전자레인지. 싱크 볼입니다. 수전까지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밑으로는 이렇게 정전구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밑에 워터 펌프까지 같이 있네요. 맞은편으로는 control boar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아날로그 방식으로 버튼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아, 얘는 USB 포트 2구, 그 다음에 12V 소켓 되어 있고요. 옆으로는 220V 소켓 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 그리고 난방 관련해서 무시동 히터. 위쪽으로도 보시면은 12V 소켓하고 그 다음에 USB 포트 2개, 그리고 HDMI 고화질 단자까지 같이 제공을 해줍니다. 위쪽으로는 선반 되어 있고 밑으로는 이렇게 수납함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도 있어요. 상부장은 이제 위쪽에 있는 벙커 베드 바닥면 쪽에 이제 하중을 견고하게 버텨야 되기 때문에 쭉 해서 지지대를 사실 만들어 놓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쭉 캐비닛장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위쪽 올라가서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반대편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상부 캐비닛장 개방되어 있는 형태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밑면 쪽으로 보시면 스피커가 이쪽에도 하나, 반대편에도 이렇게 하나, 두 개가 제공됩니다. 그리고 이 탁자의 그 용도가 있어요. 물론 이제 그 앉아서 다리 넣고 편안하게 뭐 사용할 수 있긴 한데, 얘를 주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조리대 공간으로 싱크 볼 열어놓고요. 얘를 조리대 이렇게 기역자 주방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쪽도 냉장고 열어두고요. 훨씬 더 유용하게 이 공간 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이제 평상에 누워가지고요, 이게 얼마나 큰지 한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제가 176이니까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옆쪽 공간 충분히 여유 공간이 있죠. 만약에 이제 해치가 닫혀 있었을 때, 해치백이 닫혀 있을 때 안쪽에서 또 열어야 되잖아요. 별도의 이제 이 버튼이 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버튼 다 만들어 놨거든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싹 올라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팝업 텐트 설명해 드릴게요. 팝업 텐트는 이 바닥면을 쭉 잡아 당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 1900mm까지 길이를 연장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견고하게 이 바닥면을 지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한번 보실래요? 철제 빔으로 해가지고 이 레일을 다 만들었어요. 쭉 저 끝까지, 캐빈 위까지 해서. 네. 이 상태에서 팝업 텐트를 사용하려면 먼저 앞쪽에 있는 패널을 이렇게 쭉 잡아 당기시면 돼요. 그리고 앞쪽에 있는 접이식 패널이 있거든요. 얘를 쭉 펼치셔가지고 이 사이 공간에 딱 이렇게 두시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이 공간을 취침 공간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어요. 자, 이렇게 누우니까 어떠세요? 딱 저스트하게 맞네요. 제가 176인데 딱 맞아 떨어지네요. 대신 이제 이 너비가 1300이나 되기 때문에 조금 상대적으로 더 넓은 벙커베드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앉았을 때도 이게 높이 공간이 제법 나와요. 이 끝으로 가면 뭐 진짜 머리 공간 훨씬 더 여유가 있는 거고요. 스타렉스나 스타리아 비교해서 뭐 훨씬 더 좋은 사용 편의성을 가지고 있는 거는 분명한 사실인 것 같아요. 벙커베드에서도 이렇게 전기 사용할 수 있게끔 12V 시가잭 하고요. 그다음에 USB 포트 2개, 그리고 220V 소켓 2구 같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로드칸 헤비 모델 다 살펴봤는데요. 4인 가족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리고 일단은 베이스가 칸 픽업이잖아요. 주행할 때도 조금 더 편안하고 안정성도 또 확보할 수 있으니까 이 모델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쌍용 자동차 대리점에서 또 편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으니까 믿고 사셔도 뭐 충분한 모델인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상으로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